어? 강아지 떴다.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강아지 지금 떴습니다. 아하. 아이고, 강아지는 버려진 것 같다. 난 몰라요. 글쎄요. 불쌍해. 강아지 주인인가요? 아니. 저 강아지 주인이 없어요. 가끔 돌봐주던 오빠가 있긴 했는데. 어? 강아지 어디 갔어? 어? 여기 있었구나, 니 녀석. 응, 귀여워. 멍멍멍 뀨잉. 강아지가 발에다 누워서 앞발을 치켜든다. 배를 살살 쓰다듬어준다. 멍멍멍. 아, 제레온. 이게 뭐지? 대금 청구서? 그림자를 밟는 곳.
닮은 한 잔 어떠신지요?
그림자를 밟는 곳. 당사자가 세상에 떠났으니까요. 어머, 지금 채울 생각은 없었는데 채워줬나봐요? <laughs> 은은한 맛이 좋긴 하지만 비싸거든요. 헉, 희귀병 치료제요? 아, 누구를 위해서? 아버지, 할아버지. 아, 뭐, 저는 바텐더니까요. 아, 좀 저거 멋있다. 나는 왜 이렇게 구질구질해? <laughs> 뭐야, 당신. 손짓 발짓으로 대화를 합니다.
Yes. Yes. Yes.
알려주기 싫은 게 아니라 나도 몰라서 그래.
어? 뭐야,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죠? 나는 바이다는 경원이었어. 뭔데, 뭔데? 어. 슈샤이어는 분명 그를 기억하고 있을 것이오. 기억의 조각들이 떠돈다고? 이 대륙은 대체 뭐야? 얼음 나비 절벽에 한번 가보는 게 어떻소? 오래 산 사람들은 다들 알고 있다오. 이상한 존재들의 힘을 빌려야 된대. 어허, 뭐야, 뭐야. 이상한 존재들 뭔데? 이거 뭐야, 무슨 몬스터인 줄. 그대는 나를 찾아온 건가? 제레온. 그는 어떤 사람이었지? 그의 마지막 순간. 나는 제레온이 살아있을 거라고 믿는 사람이야. 그 친구 살아있을 거야. 근데 그 시체도 발견 못했잖아. 그 모래시계도 발견 안 되고 시체도 발견 안 된 거 아닌가요? 그 흔적이라고는 목걸이 말고는 없지 않았었나? 여기 부활한 애들이 한두 명이 아니어가지고 걔도 살아날 것 같아. <laughs> 제레온의 기억 조각 어디 있을까? 아, 몹을 잡아야 됩니까? 이런. 느껴진다. 이 땅에 처음 왔던 날부터 그의 기억이. 도박과 술로 모든 재산을 탕진했었어? <gasps> 그를 키워준 자의 마지막 유품까지 팔아치워서 있대. 와. 아이, 선생님 처음부터 기억의 조각이 많이 필요하다고 말을 하셨어야죠. 이렇게 귀찮게 또 님이랑 똑같이 생겼던 친구들 여기 밑에 좀 많이 있던데. 그는 이 절벽에서 한 아이를 만났다. <gasps> 노예.
응? 뭐야. 그니까 본인을 키워줬던 인간 기사의 진짜 아들이 노예가 돼서 여기 있었다는 거야? 이게 무슨... 그 스토리를 정리를 해보면은 제레온을 키워줬던 인간 기사가 있었어. 근데 뭐 인간 기사는 죽었을 수도 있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제레온은 커서 태양의 기사단에 들어갔고, 그 태양의 기사단에서 활동을 하다가 이번에 사건이 있었지. 그 동료들을 다 버리고 혼자 도망쳤다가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그 죄책감을 못 이겨서 폐인이 돼서 그 인간 기사 그 키워준 아빠라고 할 수 있지? 그 사람에 대한 물품까지 다 팔아 처분하고 이제 여기서 죽으려고 하던 때에 그 자기를 키워줬던 인간 기사의 후손인 애가 노예가 돼서 나타난 거지. 그래서 그걸 보고 얘를 키워야겠다 이러고 다시 삶을 이제 좀 살아보려고 한 거지.
오케이, thank you.
아, 여긴 얘 또 뭐. 아, 소녀는 할머니가 되었군요. 저와 제 아버지가 앓았던 병은 이걸 몇 년만 마셔도 완치되는 그런 병이랍니다. 은인께서 보내주시는 선물을 늘 소중히 다뤄왔답니다. 그림자를 밟는 곳을 저희를 위해서 보내주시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얼음나비 절벽에서 아버지는 아, 아빠를 만났던 거구나. 아, 그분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배웠다고 하셨습니다. 은인께서는 제 아버지를 꼭 끌어안고는 하염없이 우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했어요. 미안하다, 용서해다오. 제발 나를 용서해라. 당시엔 깨닫지 못하셨지만 아버지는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그 말 뜻을 아시게 되었습니다. 그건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한 자의 말이었다고. 그림자를 밟는 꽃은 원래 여기 차디찬 북풍의 땅에서는 자라지 않습니다. 남극의 야생화가 추위에 약한 것은 당연하겠죠. 여기서 남동쪽으로 가면 작은 언덕이 하나 있습니다. 어떻게 피우긴 했나 보네. 크로나 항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누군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나는 몰랐어요. 하지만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꼬부랑 할머니가 될 때까지 살 수 있었대요.
안 돼.
참으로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었답니다. 제레온.
<laughs>